부치지 못한 편지. 시 김정희, 낭송 김혜정. 해걸음 쓸쓸함은 나뭇가지에 매달리고 허기진 마음이 바람을 향해 손짓했다. 가슴 가득 채워놓은 쓸쓸한 언어는 아슴아슴 피어나는 그리움 되어 길모퉁이 찻집에 앉아 편지를 썼다. 커다란 우체통 앞에서 깨알 같은 사연을 만지작거리다가 너를 향한 내 마음을 넣었다. 어둠이 내게로 와 체념을 깨우치고 또다시 깊어가는 밤바람에 시름은 총총걸음을 재촉했다. 고독한 어둠에 불을 켜고 차마 보내지 못한 편지를 꺼내 읽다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찍고 만다.